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안중출장소 소관 상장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안중출장소 소장님께서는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중출장소장 이정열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으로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남영 위원장님과 유정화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간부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민원 환경위생과장입니다. 장진수 건설도시과장입니다. 김진구 안중읍장입니다. 한준희 포승읍장입니다. 안순복 청북읍장입니다. 강병화 오성면 총무팀장입니다. 장남근 현덕면장입니다. 안중출장소 이천이십사 년 제일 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은 서면 자료로 가름 보고드리고 이상으로 간부 공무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안중출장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유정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류정아 의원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상건, 어, 해당 상임위에서 다 검토를 마친 내용이고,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 관련한 예, 보상비 관련한 내용들, 그리고 굵직한 내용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 올라온 내용은 그 서부청소년시설 건립공사 관련해서 임시부설 주차장 조성공사 건이 있습니다. 음, 요거 조성이 완료가 되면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주차장 건 해결이 좀 되는 사항입니까?
어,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장, 서부 청소년 시설 현재는 나대지로 돼 있습니다. 건물 철거하면서 저희 안중읍 행정복지센터 앞에 이십육 면하고 합쳐서 백삼십 면의 주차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저번 주부터 일단은 착공은 들어갔는데 펜스를 이번 주에 그 나대지 부분을 사각으로 다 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 백사 면의 주차장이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케이티 인근에 나대지 칠백오십 평방미터를 얻어서 그쪽에 한 오륙십 면 조성하려고 예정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것도 사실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저희 읍사무소 앞쪽에 있는 안중 제일 공영 주차장 칠십 면도 같이 활용하고, 그리고 바로 안중읍 앞에 있는 케이티 지사, 안중지사에도 저희가 협조를 해가지고 주차면 약 십 면, 그리고 저희 안중읍 어, 좌측에 있는 안중 제일교회 주차장 이십 면 정도가 있습니다.
네.
거기까지 얻어가지고 저희가 현재 공사가 들어가더라도 약 백오십사 면 정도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청사 이용하시는 시민분들 어, 주차 그 상황에 따, 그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잘 신경 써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공사 기간 동안에 또 어떤 어, 위험한 상황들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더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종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어, 제가 몇 가지만 어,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중출장소 관내 어, 인구수가 십오만이 조금 안 돼요. 네.
십만 육천 정도 됩니다.
네. 근데 면적은 평택시에서 최고 넓죠. 면적은. 섹, 섹터로다가 이렇게 어, 보면은.
예, 거의 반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쪽 지역구 쪽에 활동하시는 의원님들이 상당히 그, 어, 힘들어 해서요. 사실 면적이 넓고 해서. 음. 뭐 도로 사정이나 이런 거는 우리 건설도시과장님 계시지만은 다 양호합니까? 도로 사정이나 이런 부분?
비교적 양호한데요.
네.
좀 부족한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뭐, 어, 가로등이나 보안등 전멸된 거 없이 다 잘, 어, 전, 전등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예, 비교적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고장난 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지금 수시로 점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중 출장, 안중면 읍 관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메탈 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음. 엘이디로 지금 바꾸려고 지금 저희들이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집행부 우리 소장님 이하 이제 과장님들 또, 어, 읍장님, 어, 면장님, 동장님들도 이제, 어, 고생이, 고생을 많이 하시겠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어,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는, 어, 섹터가 넓고 광범위하더라도, 어, 밤거리 안전하게 이렇게 시민들이 행보할 수 있게끔 좀, 어, 평상시에 관리를 좀 잘 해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포승 읍장님 새로, 어, 승진해서 읍장으로 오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어, 또 우리 김진구 읍장님이신가? 네, 안중 읍장님 어, 승진한 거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시는 동안 어, 열심히들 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남부권과 북부권 어, 읍면동장님한테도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무슨 자료를 어, 피피티 자료 준비됐어요? 음, 이거 보신 분 계세요? 이 자료? 네. 좀 심각한 <laughs> 상황이에요. 심각한 상황이라 어, 우리 평택시의 어, 저런 현상이 두 번 다시 일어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각 그 읍면 동장님이나 관련 과장님들께 제가 한번 이렇게 어, 설명을 좀 드리는 상황입니다. 음. 저렇게 균열이 어, 샤시 창하고 벽하고 저렇게 많이 벌어져 있어요. 실내입니다. 실내. 그리고 위에 천장 쪽은 저렇게 덴조가 어, 이렇게 엿가락 휘듯이 휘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어, 바로라도 뭐 금방 이렇게 쏟아질 것 같이 이렇게 내려앉아 있습니다. 어, 어, 여기는 이제 주방 구내식당 그 배식 배식대 주방인데 어, 크게 뭐 위에서 하중 눌리는 어떤 이러한 물체가 없는데도 어, 저렇게 어, 벽이 하부 벽이 저렇게 어, 균열이 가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벽체에 아주 심하게 균열이 가 있고 천정 덴조 쪽에도 저렇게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음, 저거는 이제 기둥 보가 되겠죠. 보 벽체 어, 저렇게 균열이 가 있고, 저게 이제 건축 건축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해서 조적을 한 건축물이에요. 조적. 조적이란 용어 알죠? 어, 벽돌을 쌓아서 올린 에, 그런 어, 구조입니다. 어, 저런 식으로 이제 문인, 문, 그, 문학구라 그러죠. 문학구에 하중이 어, 실려 있어서 문이 잘 안 닫히고 잘 안 열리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타일, 음, 벽체 타일인데 저렇게 어, 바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이런 상황으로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음, 됐습니다. 네. 이걸 보시고 어, 우리 여기, 여기 계시는 저 소장님이나 어, 읍장님이나 면장님이나 동장님이 내 집을 저렇게 줬다. 근데 기간이 십삼 년밖에 안 됐다. 그러면 업자를 그냥 내비두겠습니까? 건축업자분을? 어쨌든 기간은 뭐 에이에스 기간은 지났다고 해요. 어, 서비스 받는 기간은 지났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평택 우리 어, 시 예산으로 다시 그 내부를 벽을 다 털어내고 다시 그 재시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예산을 한 육억 오천 정도 이렇게 이제 견적을 송탄 동장님께서 견적을 받아봤는데 한 육억 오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저런 상황에서 그 우리 공무원분들이 음 민원실에 근무를 하시고 뭐 휴게실, 식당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죠? 어, 불안하고. 어, 그래서 예산을 한 번에 또 세워줘야 되는데 예산과에서 예산이 없다고 나눠서 공사를 해라고 어, 육억 오천 견적을 받았는데 삼억, 삼억 오천을 분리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공사 방식은 아닌 것 같아서 음, 예산과장님하고 이제 다시 또 얘기를 해가지고 이해 추경 때 나머지 예산을 어, 세워서 한 번에 공사하는 거로다가 이렇게 아마 잠정적으로 송탄 출장소장님하고 송탄 동장님하고 예산과장님하고 이렇게 협의를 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이렇게 어, 저런 현상도 참 보기 드문 현상인데, 근데 이제 옥상에 가면, 옥상에 올라가면은 어, 조경이 꾸며져 있어요. 조경을 꾸미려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어, 뭐 마사토도 올려야 되고 여러 가지 그 나무도 갖다 또 심어야 되고 그런 하중의 문제도 있겠지만은 하여간 뭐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송탄동 행정복지센터의 공무원들이 근무를 하고 계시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됐습니다. 저기 주무관님. 그거 나눠드렸나? 이거? 이거 나눠드렸? 안 드렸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어, 우리 시청 안전건설교통국에서 음, 겨울철 제설 장비를 어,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십오 개 읍면동인데 현재 한 열일곱 대인가 이렇게 어, 구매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장비는 이제 제설용 장비예요. 음, 인, 겨울철에 이제 폭설이 내리게 되면은 도로는 어, 우리 차량, 제설 차량들이 잘 그 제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인도가 문제거든요. 인도. 어, 인도에 우리 시민들께서 거닐다가 어, 미끄러져서 낙상사고를 당하는 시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난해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백여 분이 다치셔가지고 어, 낙상사고로 다치셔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셨고, 어, 지난해 건 아직 통계가 우리 소방서나 경찰서에도 아직 통계가 집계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 하여간 어, 수많은 그 시민들께서 겨울철 낙상사고로 넘어지셔가지고, 뭐 젊은 분들은 이렇게 많이 안 다치시는데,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잘못 넘어지시면은 그냥 앞으로 평생 못 일어나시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어, 그래서 이제 뭐 요양원으로, 요양원으로 가시고, 뭐 그 요양원에서 생활하시다 돌아가시고 이런 분이 많기 때문에, 뭐 흔한 말로 그냥 묻지마 폭행이라고 할까요? 그냥 이유도 없이 그냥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대형 사고가 나서 이렇게 돌아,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 안전건설교통국 안전총괄과장님한테 이제, 어, 이런 장비를 한번, 어, 구매하도록, 어, 요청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부터는 이제 시운전을 이제 들어갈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장비에다가 이제 어, 메타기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각 읍면동 겨울철 동안에 몇 킬로 정도 운행했나를 아마 확인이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제설도 하고, 어, 또 이제 그 장비 뒤쪽에 보면은 이제 염화칼슘을 살포하는 그런 이제 추가적인 그런 장비도 부착하게끔 해서, 어, 시운전을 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뭐 타고 스-, 승용이 아니고, 어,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거라 뭐 크게 위험성은 없어요, 사실. 승용보다는 덜, 덜 위험하니까는 위험성은 없고, 어, 이런 부분으로 해서 겨울철에 우리 평택 시민이 낙상사고를 안 당하고, 어, 원활하게 그 도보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예방 차원에서 이런, 어, 장비를 구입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어, 아마 그 이 장비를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자율방재단 읍면동에 자율방재단 활동을 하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 안전교육을 받고 뭐 이렇게 해서 그분들한테 어떤 그 어, 인센티브를 이렇게 드리는 음, 방법을 해서 운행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저, 어, 읍면동장님들 그 관내 순찰은 보통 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시죠? 관내 순찰. 한 번도 안 도세요?
뭐 대부분 거의 매일 한 차례씩은 예, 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 하시죠. 근데 청북읍장님 순찰 몇 번이나 하십니까? 뭐 순찰 방법도 차량 순찰이 있고 도보 순찰이 있고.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십니까?
거의 매일 하는 거로.
아, 매일 하십니까?
예.
이 서부 지역이 넓어서 사실 뭐 쉽지는 않아요. 순찰 도시기가 쉽지는 않은데 차량 순찰도 괜찮고 이제 그런데 다니시다가 어 뭐 야간에 이렇게 가로등이 뭐 전멸돼서 시민들이 좀 어둡다고 판단되는 그런 음, 길이라든지 도로에 또 어, 가로등이 안 돌아와서 운전하는데 뭐 어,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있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서부 지역은 이제 어, 면적이 크, 넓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 시민들한테 민원 접수를 받게 되면은 바로바로 그 조치를 하셔서 어, 안전에 큰 문제가 없게끔 음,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각별히 명심하겠습니다.
네, 에, 더 이상 어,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므로 안중출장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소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위원님들 간의 심사 토론과 예산안 조정을 위하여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예산안 조정 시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